참을 인자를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3, 4월 달이 아주 크게 남들하고 부딪힐 때가 있을 거예요. 그 시기가 너무 안 좋거든, 돼지들은. 그러니까 3, 4월 시절에는 급하게 서두르지 말아라.
음, 음,
그리고 급하게 먼저 내가 나가지 말아라.
음, 음.
전진하지 말아라. 그러면 오히려 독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넘어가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저번에 저희가 2024년 갑진년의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분명히 또 좋은 게 있다면 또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듯이 오늘은 저희 갑진년에 좀 미리 조심을 해야 되는 띠들, 좀 어떤 것들을 조심하고 넘어가면 좋은지 미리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선생님.
네네. 네네. 오히려 더 좋을 때 더 조심을 하시라고 미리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럴 때 되게 이제 올해 이제 돼지나 또 이렇게 뱀띠들, 소띠들, 양띠들이 올해 좋기는 해요.
음, 음, 음,
좋은데 좋을수록 더 조심을 많이 하시라고 미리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오늘 이제 돼지들이 올해는 이렇게 좋으면서도 인간 모략이 많고 구설수들이 많이 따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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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뭔가를 오해를 받으실 수 있는 운들이 많답니다.
음,
그래서 올해 사람들이 뭔가를 오해를 할 때는 그런 걸 풀어서 가려고 나서지는 마세요.
네. 음, 음,
마시고 그냥 잘 넘어가시다 보시면 자연적으로 하반기에 들었으면은 나를 알아줄 사람들이 생긴다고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돼지들이 급할 때는 들이받아버리는 때가 있거든.
음,
응? 그래서 이분들이 얌전하신 것 같고 밝은 것 같고 또 이렇게 사심이 없으신 분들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원래 그런 분들이 또 화가 나면 더 무서운 법이라.
음,
그러니까 이제 참다가 내가 인내하다가 또 이렇게 좋은 것만 보여주다가 근데 옆에서 나를 깠다.
음, 음,
딱 그러면 이때 이제 뿔나버리고면은 이제 나설 때가 있거든요, 이분들이.
음, 아, 음,
근데 나서보다 보면은 그냥 미리 내가 그냥 아, 저 사람이 무시하는 것 같아서 오해를 내가 더 오해를 받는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서둘리시면은 올해 이렇게 구설수가 많이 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해놓은 거를 망쳐버릴 수가 있어.
아, 네네네.
괜히 내가 먼저 이렇게 뛰쳐들었다가, 그러니까 차라리 누가 나를 먼저 건드리면 그때 가서 얘기를 찬찬히 풀어가시면 좋으실 듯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이제 손도침을 하지 말라고, 내가 먼저 나가갖고 구설을 만들지 말아라.
음, 네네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네.
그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이 돼지는 내년에 원진의 상충이 들기 때문에 해놓은 거를 내가 잘못하면 깨버릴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아, 만들어놓는.
내가 급하게 이제 서두르다가 괜히 내가 잘 나가는 듯 하니까 조금 기고만장할 때도 있거든요.
네네네. 음, 음,
그러다 보시니까 먼저 나서서 그 오해를 만드시지 마시고 풀라고 하시지 마시고 때를 기다렸다가 그때 푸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 돼지띠 분들은 좀 그 말씀해주신 부분만 좀 조심을 한다면 나머지 부분들은 좀 괜찮다.
다 좋습니다. 올해 이제 성과가 많이 나시는 운들이거든요.
다행이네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관계 유지 잘 하시면 되고요. 올해 참은 인자를 조금 가지고 계세요. 5월, 6월 달까지는 참을 인자를 가지고 계세요.
음, 음.
그런데 3, 4월 달이 아주 크게 남들하고 부딪힐 때가 있을 거예요. 그 시기가 너무 안 좋거든, 돼지들은. 그러니까 3, 4월 시절에는 급하게 서두르지 말아라.
음.
그리고 급하게 먼저 내가 나가지 말아라.
음. 음.
전진하지 말아라.
음.
그러면 오히려 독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넘어가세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신 게 우리 뱀띠 분들인데요.
네.
뱀띠 분들은 좀 어떤 부분을 좀 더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건지.
올해 뱀띠들은 몸수가 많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음.
올해 이제 내가 이렇게 너무 앞으로만 달려오시다 보고요.
음.
너무 인내하다 보니까, 너무 참다 보니까 내 몸이 녹아내리는 걸 몰랐을 거예요.
음. 아, 너무 열심히 살아서.
열심히 너무 살으셨으니까. 그리고 누구한테 기댈지를 몰라서 속내는 따뜻한데 인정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속으로 많이 샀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뭔가 그런 게 많았을 거예요, 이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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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참을 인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참고 넘어가다 보니까 신경성 병이 있었을 거야.
음. 음.
그래서 올해 이 뱀띠들은요, 이 신경성 병 것들을 조금 조심하시고요.
음.
내 이 심장을 자중을 조금 하세요.
음.
안정을 가지세요.
음.
안 그러면 뇌출혈, 혈압 이런 걸로 되게 고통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7, 8월 달에 잘못하시면 막 소병원, 대병원 왔다 갔다 하실 거야.
아.
그리고 막 내 직성이요, 막 이렇게 떠버리다 보면은요, 본인이 이렇게 이게 잘못하면 진짜 쓰러져 버린다고 그러죠.
음.
혈압이 올라간다고 그러죠.
아. 아.
그러니까 올해는 몸 관리를 조금 잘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아, 좀 그런 걸 조심을 해야 된다 이거죠?
네, 몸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몸 관리를. 아, 그러니까 이분들은 좀 몸적으로 튈 수가 있으니까 미리 건강검진을 받는다든지 좀 이런, 오케이.
네, 그렇지. 아, 맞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 미리 예방책.
예방책을.
예방책. 이 뱀띠들이 이 신경성병에 이 뇌출혈, 뇌졸중 이런 환자들이 되게 많아요.
네.
통계학적으로도 많아요. 나중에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신경성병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추울 때랄 때 있잖아요.
음. 네.
찬바람 불 때도 조심 조금 많이 하세요. 몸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오케이.
그리고 급하게 너무 서두르시지 마시고요.
음.
가만히 있어도 항상 명예는 있으세요.
음.
그리고 이분들이 직업적인 걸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게 이렇게 학업 쪽이라든지 교사라든지 그런 데 종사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명예 쪽으로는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올해 너무 급하게 드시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자연적으로 계시면은 하반기에는 더 좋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런 거 조심해야 되고.
네. 네.
그 다음 우리 소띠분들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소띠분들은 좀 어떤 부분을 조심을 해야 되는지.
올해 욕심 너무 많이 부리시면 안 되고요.
갑진년이에요.
네, 올해 이동하시려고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변동 보시려고 하실 거예요.
음. 음.
이분들이.
음.
그래서 이렇게 변동을 보려고 하다 보면은 여기도 알아보듯이 저기도 알아보듯이, 그리고 너무 급하게 서둘리다 보면은 뭐를 계약을 할 때 있잖아요.
음.
막 선수 쳐갖고 미리 내 기복에 휘말리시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 내가 금전 손해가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좋으시면서. 그러니까 문서도 올해 새로 잡을 수가 있고 새로운 기인도 나올 수가 있는데, 너무 사람 이제 갑자기 이렇게 확 떠버릴 때가 있잖아요.
음.
사람이 업이 될 때가.
음.
그때는 내가 먼저 막 질러버릴 때가 있거든.
음.
그때는 돈 관리를 좀 오래 잘 하셔야 돼요. 내 돈이 올해 조금 나가실 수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아.
그러니 내가 내 마음의 조화를 좀 관리를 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뭐랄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렇게 갑자기 우르륵 칠 때가 있어요. 내 기복이.
네. 네.
그때 돈은 진짜 나가버린다고. 그러니까 돈 잃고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아. 네.
무슨 계약을 성사시킬 때, 계약건을 하실 때 문서도 좀 열심히 잘 읽어보시고 서류도 잘 읽어보시고 도장 함부로 찍지 말고 계약하실 때 돈도 미리 막 내놓고 하지 말라고 며칠을 또 생각을 하셔서 계약하시고 신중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맞네요.
그러니까 문서 같은데 그런 데는 신중히 조금 하자 그렇게 얘기가 나오셔요.
음. 아. 아, 오케이, 좋습니다. 왜냐면 또 손 또 이런 거 조심해서 또 신중해서 나쁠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럼요. 신중할 때는 무진장 신중하면서 급할 때는 한 번에 우르륵 치고 막 소 달려가듯이 막 그럴 때가 있으셔.
음. 음. 아, 쓸데없이.
그러니까 제발 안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아, 좋습니다.
돈 나가요. 그러면 잘못하면 올해.
맞습니다, 선생님. 그 다음 우리 양띠분들 마지막으로. 근데 양띠분들은 신기하게 저번에 대박난 띠에도 뽑혔던 띠예요.
네. 그럼요.
응.
왜냐면 준비를 많이 해서 올해 이 활용도가 나한테 100%를 줄 수 있는 해거든요. 100%를 줄 수 있는 해거든.
음. 음.
근데 이때에는 인간 모략들이 막 들잖아. 사람 모략들이 들고 시기 질투가 나잖아.
음. 음.
그리고 자기가 그때는 자중해야 되거든.
음.
내가 천하 없다 생각하고서 하늘 높은 줄 알고 기고만장해버리면 그때는 밑으로 떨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올해 내 자존심이 높아지고 내가 이렇게 뭔가가 명예가 찾아오고 한도 없이 끝도 없이 올라갈 때가 지금 있는 애가 올해거든요.
음. 음.
이분들이.
음.
그럴 때는 자중을 하세요. 이럴 때 잘못하면 인간 잃어버린다고.
아.
사람 잃어버린다고.
아.
그리고 되게 냉정할 때는 되게 냉정해요. 인정 있을 때는 인정이 있으시면서도.
음. 음.
그러니까 냉정함을 찾으시고 인정감을 찾으셔야 돼. 길 때 아닐 때를 조금 돌다리를 많이 두드리시라 이 얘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올해 이분들도 기본 좋을 때 사람들이 업이 돼버린다고, 상승이 돼버린다고.
맞습니다. 그건 조심해야죠.
그러니까 이때는 좀 다운시키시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올해 돈 많이 만지실 수 있는 분들 많아요. 응?
오.
그러니까 또 이럴 때 투기하지 말고 또 투자하지 말고 그리고 또 기마이들이 있어서 쓸 때 되게 다 잘 쓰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응?
음.
이럴 때에는 조금 돈 관리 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되게 좋아요, 양띠들.
음. 음.
내년 해운년들에 준비됐던 거를 많이 보상을 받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어쨌든 우리 양띠분들은 호사다마라고 또 좋은 일이 들어올 땐 나쁜 일도 같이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해주신 이유는 이런 걸 좀 걸러만 또 조심할 것만 좀 걸으신다면은 좋은 기운만 쫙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 아무래도 오늘 좀 말씀해주신 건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그럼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